안녕하십니까. 독고구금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테마를 가장 무서운 오페라 포스터 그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제목 위에 보면은 삼 부작 일 트리티코라고 있는데 그 중에서 찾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오페라 포스터를 보고 무섭다고 느낄 수 있을까요? 오페라 포스터를 보고 있다면은 과연 어떤 포스터일까요? 오페라 망토를 저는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지아코모 푸치니의 오페라 망토입니다. 이것이 초기 원본 네, 오페라 포스터입니다. 일 타바로. 요새 흔히 외투라고 번역되기도 하는데 망토가 망토로 번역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 이것을 오늘 하는 이유는 얼마 전에 제가 이, 이 삼 부작에 관한 해설을 했기 때문에 예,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푸치니의 삼 부작 일 트리티코는 일 타바로, 수어 안젤리카, 잔니 스키키 이렇게 세 개를 음, 각각 한 시간을 세 개짜리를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삼 부작 오페라입니다. 어, 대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이, 끝나기 때문에 짧지만은 다 세 개를 동시에 연주하면 하루에 세 개의 오페라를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는 그 처음에 공연 이후에는 인기가 그렇게 없어서 다 연주 안 되고 주로 잔니 스키키만 따로 연주되거나 다른 프로그램과 엎쳐갖고 연주하게 됩니다. 실제로 수녀 안젤리카는 조금 어렵고 타바로는 그런 대로 볼만합니다. 이것이 초창기 처음 원본 포스터입니다. 이것이 일 타바로 망토입니다. 이것이 수녀 안젤리카, 이것은 잔니 스키키입니다. 이것은 흔히 알려지기를 지옥, 연옥, 천국의 테마를 가지고 이제 제작됐다고 그래서 생각됩니다. 이 처음 세계 중에서 처음 오페라인 일 타바코의 오리지널 포스터인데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그냥 어, 아무런 생각 없이 보다가 나중에 설명을 해주니까 사람들이 좀 무섭다고 느꼈다고 합니다.
내용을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제목이 외투인데 여러 가지 해설서라든지 내용을 다 읽어보면은 망토라고 해서 번역하는 것에 찬성하시게 됩니다. 왜 그 망토 배트맨이나 슈퍼맨이 옷 위에 걸치는 날개처럼 하는 그 큰 천인데 우리가 그것을 외투라고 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내용상 외투로도 해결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베리즘 오페라라서 하청 시민들의 어두운 생활 이야기를 다루는데 간단하게 내용을 요약하면은 일단 푸치니는 그 주인공들의 뭐 나이나 직업 이런 걸 자세히 상당히 적어 놓는 편입니다. 그래서 남자 주인공 선장은 그러니까 파리 센강에 작은 우리가 말하는 그 운반선, 즉 바지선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바지선의 선장이 오십 세 남자입니다. 근데 얼마 전에 재작년에 결혼했는지 젊은 부인, 이십오 세 부인과 있는데 작년에 <clears throat> 애기가 죽었습니다. 작년에. 그러면 그 전에 결혼, 그 전에 결혼해서 애기를 가졌겠죠. 그래서 작년에 애기가 죽은 이후로 그 자기 부인이 자기를 멀리 하고 기운도 없고 뭐 우울하고 이러니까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살아갑니다. 그렇지만은 그 같이 일하던 젊은 직원 이십 세 남자와 마누라가 눈이 맞아서 도망가려는 것을 미리 눈치채고 그 젊은 직원을 죽여버립니다. 그리고 망토로 덮어두었다가 마누라가 오자 그 망토 속으로 마누라를 밀어넣으면서 그게 끝나는 것입니다. 좀 터프한 하청민들의 생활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제일 마지막에 아리아 가사를 들으면은 마누라가 남편이 좀 이상한 것 같아갖고 풀어주려고 망토를 잡으면서 이런 망토는 옛날에 좋은 일, 그게 이 가난하니까 사실 망토로 갖고 애가 태어났을 때 계속 뭐 깔고 덮어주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쁜 일, 그러니까 애가 죽었을 때도 사실 뭐 별로 덮어줄 게 없으니까 이 망토로 애기 죽은 애기를 덮어주고 뭐 애도했다. 그래서 마누라가 망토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덮어주네요 하자 남자 선장이, 주인 선장이 음, 분재도 덮어주지 하면서 그 아까 죽였던 젊은 직원 덮은 그 망토 안으로 마누라도 같이 밀어 넣어버립니다. 그래서 처음에 보면은 아, 그 선장이 있구나 이런 생각하는데 이 파리센강이고 다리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거 맨 처음에 자세히 안 보면 그냥 혼자 있는 것 같은데 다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습니다.
어, 여기 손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 다리가 네 개니까 어, 이게 설명을 듣고 보면은 이 사람이 지금 어, 이 선장이 사람 하나를 죽여서 이 망토로 덮고 있는 겁니다. 근데 보면은 상당히 의미를 갖고 내용을 알고 이 장면을 보면은 지금 상당히 무서운 장면입니다. 포스터에 저런 것을 그리다니. 예. 우리가 다리가 네 개인 거는 우리나라는 우리 한국에는 처용가가 있지 않습니까? 처용은 귀신은 어쨌든 결국은 이 용서해주고 해피엔딩은 뭐 아니지만 적당한 엔딩으로 끝나는데, 예, 어, 푸치니는 일 타바코에서는 살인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. 네, 이것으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오페라 포스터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